어, 오늘은 어, 조그만 얇은 선을 이제 납땜 해보는 거죠. 언제나 이제 이거 그 납땜 해보시는 분은 알지만 스트레스 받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이걸로 이제 가스불로 어, 납땜하는 거, 그쵸? 어, 이제 해볼 거예요. 잘 되네요, 생각보다. 일단 인두로 하면 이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스트레스 받더라고요. 이게 물론 이제 이거 잡고서 이렇게 해야겠죠. 어, 잡고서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, 그냥 할 거예요. 근데 손 조심하시고요. 뜨거울 수 있으니까. 어, 이거는 이제 그 저걸로도 할 수 있죠. 음, 가스 토치, 그쵸? 그러니까 가스 토치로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살짝 살짝. 이게 굉장히 금방, 어, 작은 선 같은 경우에 금방 이제, 어, 녹고 금방 되기 때문에, 어, 뜨거울 수도 있고, 그쵸? 그러니까 이제 조금 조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제 큰 선은, 어, 뭐 이렇게 넉넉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거는 금방 돼요. 인두로 해도 금방 되는데 가스불로 하면 더 쉽죠? 이제 다 됐어요, 벌써. 음, 다 됐죠? 이제 뜨거우니까 제 손을 이렇게 보시면 다 됐죠? 벌써 어, 완벽하게 된 걸 볼 수 있어요. 좀 용접이 덜 된 부분도 있는데 그러면 살짝 살짝 좀 가열하면 돼요. 가열해서 안 된 부분을, 어, 조금 달궈주거나 다시 납을 다시 하면 되죠. 이렇게 털어주고 나면, 어, 이제 완벽하게 됐겠죠? 아이고, 초점이 가까이서는 잘 안 맞으려고 그래요. 여기 완벽하게 된 걸 볼 수 있죠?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. 쉽죠? 어. 그래서 간단한 건데 이제 이 납땜하는 거 이제 해봤어요. 이런 식으로. 어, 길면, 길면 길수록 이제 납땜 시간이 한참 걸리겠죠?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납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토치를 놓고 한다면 토치를 세워놓고, 그쵸? 잠시 멈춰놓고, 어, 이제 가스 토치를 해보겠습니다. 이제 현장에서 냉납이 발생하는 게 문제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해주면 되겠죠? 매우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그러니까 완전히 대서 하는 게 아니라 근처에 대는 거예요. 뜨겁게만 유지해주면 되니까. 매우 위험하니까 조심해야겠죠? 환기를 잘 시켜놓고.
그쵸? 이렇게. 봐봐. <laughs> 음, 지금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어요. 지금 잘 안 됐죠? 약간 이제 돌려서 <laughs> 이제 꽉 감아야 되는데 약간 덜 감아서 그러죠. 그리고 할 때 벌어져요. 그리고 납땜을 좀 큰 걸로 해야 돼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못하죠. 아이고. <laughs> 열기 때문에 다 녹아서 근처만 가도 다 녹아버리네요. 됐죠? 꺼야겠네요. 그래서 현장에서 어, 납땜을 할 수 있는 방법이죠. 가장 쉽게 이렇게 어, 납땜이 잘 됐네요. 안된 부분은 다시 해주면 된다고 했죠? 음, 그러니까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. 그래서 현장에서 납땜을 할 수 있는 방법, 그죠? 가스레인지만 있으면 언제든지 이렇게 예쁘게 납땜이 되죠. 음, 이거는 몇 번 해보면 금방 익숙해요. 이제 하다 보면 <laughs> 아실 텐데, 어, 익숙해지면 어차피 수축 튜브를 여기 덮어주면 되니까, 그쵸? 음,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장에서 이제 인두를 하다 보면 냉납이 발생하잖아요. 근데 이런 토치나 그런 걸 사용하면 가스레인지나, 그쵸? 얼마든지 이제 냉납이 발생하지 않고 전선을 이렇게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. 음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. 이런 식으로, 그쵸? 그래서 조금 더 완벽하게 하려면 여기도 더 하면 되겠죠? 음. 그 대신 여기가 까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, 이 위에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옆으로 집어넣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이게 열이 위로 올라가잖아요. 열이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가 아니라, 아, 여기 보여드려야죠. 여기가 아니라 이 옆으로, 그쵸? 옆으로. 어, 여기로 하면 열이 올라가니까, 그쵸? 옆으로 해서 지금 카메라가 앞에 있어서, 어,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초점을 이, 여기로 맞을까요? 다시 초점 맞춥시다. <laughs> 음, 됐다. 그래도 초점이 잘 안 맞네요. 제 손 뒤라고 하는 건가? <laughs> 네 손을 희생해라. 됐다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. 어, 이런 식으로 옆으로. 이렇게 하면 좀 힘드니까 이런 식으로, 그쵸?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녹, 녹여서 이렇게 녹여서 하는 거죠.
이렇게 정면에서 하는 게 아니라, 아, 잘못 설명했다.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녹이면서 했죠. 그리고 이거 이게 좀 큰 걸로, 그쵸? 어, 이건 너무 얇죠. 실랍이니까 좀 큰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 그 뭐지? 어, 송진이 없는 게 더 좋겠죠? 송진이 금방금방 날아가서 이제 어, 저거 되니까, 그쵸? 음, 있는 것도 상관없고 오늘 하는 김에 해봤어요. 이상입니다.